꼭 눌러주실 거죠? 우리 니블 여러분 <laughs> 구독, 좋아요. <laughs> 어디가? 이리 와!
간니닌니 다이어리.
안녕하세요, 간니.
안녕하세요. 은주부입니다. <laughs> 여러분, 오늘 이렇게 가흔이랑 또 제가 이렇게 딱 같이 영상 나온 이유가 있어요. 바로 알려드릴 빅 뉴스가 있습니다. 빅 뉴스가 뭔가요?
여백중학교예요.
여백중학교. 들어는 보셨나요? 여백중학교. 여러분께 정말 처음 선보이는 여백중학교 이 신규 채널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여백중학교가 왜 여백중학교게?
그 여백이 빈 공간을 얘기하잖아요. 그거 아니에요?
오, 이해리 안 돼. 여러분, 여백중학교는 이 중학생 가흔이와 그리고 이 가흔이 또래의 그런 친구들의 꿈 또는 어떤 취미 그리고 뭐 이렇게 좋아하는 것 등등을 본인이 그냥 편하게 보여주고 또 그들이 열정적으로 또 뭔가 성장해 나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채널입니다. 우리 가흔이는 꿈이 있나요?
네.
오, 꿈이 있대, 꿈이 있대. <laughs> 다행입니다. 꿈이 있어서.
그냥 그림 그리면서 돈 벌고 싶어요.
그렇지. 그렇답니다, 여러분. <laughs> 뭐 꿈이 있는 친구들도 있고 또 그렇지 않은 친구들도 아직 있어요. 아직 사실 많이 어리죠. 뭔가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이렇게 열심히 해보고 또 진짜 뭔가 조금이라도 미션 클리어를 하면서 계속 뭔가 성장해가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는 중학교판 성장 앨범 같은 그런 채널이 될 것 같아요. 우리 가흔이도 거기서 뭐 간니닌니나 그리고 가흔이 생기부에서 보여주지 않았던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 건가요? <laughs> 표정이 왜 그래요? <laughs> 사실 말은 이렇게 하고 표정은 이렇게 하더라도 우리 가흔이가 솔직히 잘해, 잘해.
<laughs>
<laughs> 자, 여백중학교에서 새롭게 보여드리는 우리 가흔이 모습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사실 가흔이만 주인공이 아니에요. 지금 가흔이 또래의 여러 친구들이 이 채널을 함께 합니다. 여백중학교의 이 친구들이 어떻게 성장해 나가는지 좀 관심을 갖고 지켜봐 주시고요. 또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가흔아, 친구들 보통 보면 공부 잘하는 것도 사실은 어떤 능력인 거지. 재능인 거야, 재능. 공부를 잘하는 것도 재능인데 또 어떤 재능이 있는 친구들이 있어?
걷는 거 잘하는 것도 재능이고,
그렇지. 걷는 거. 뭐 가흔이처럼 그림 잘 그리는 재능.
말하는 것도 재능이고, 순발력도 재능이고, 보는 것도 재능이고.
그치. 말하는 것도 재능이고. 그렇죠. 보는 거. 다 재능이라고 할 수 있죠. 뭐 밥 먹는 거, 뭐 많이 먹는 거, 맛있게 먹는 거, 스포츠를 잘하는 것도 있을 거고, 그죠? 사람은 그런 것 같아요. 누구나 다 한 가지 이상은 남들보다 월등히 잘하는 그 무언가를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 모습을 여백중학교에서 우리 친구들이 보여줄 겁니다. 많이 기대해 주세요. 꼭이요.
채널명은 여백중학교입니다. 네, 보도 듣도 못한 채널, 그리고 보도 듣도 못한 영상들이 있을 겁니다. 어? 이건 무슨 영상이지? 근데 빠져드실 거예요. 왜? 여러분의 일상과 크게 다르지 않을 거거든요. 그쵸? 여러분도 우리 여백중학교의 학생들과 같이 함께 성장해 나가시죠. 이렇게 성장하는 과정을 함께 지켜보고 그렇게 한번 응원해 보자고요. 네. 자, 여백중학교 많이 기대해 주시고
열심히 할게요.
길게 얘기해 주세요.
열심히 <laughs> 할게요.
자, 우리 니블 여러분, 우리 여백중학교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
구독과 알림 많이 기대해주세요.
꼭이요. 자, 여백중학교 앞으로 많이 사랑해주세요. 물론 간니닌니 다이어리도요. 그리고 가은이 생기부도요. 그리고 은주부 채널도요. <laughs>
오늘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
아니요. 이런 중딩 가흔이.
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